그 다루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누구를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바로 우리가 무엇을 믿고 누구를 믿는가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인격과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믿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구원의 믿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지 아는 일, 또 예수님은 무엇을 하신, 하신 것인가를 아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예수님을 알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는 예수님의 인격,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부터, 오늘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인가, 우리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믿는데 그 사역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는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세 가지 직분을 감당하셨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말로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삼중직의 하나는 무엇이냐? 그것은 이제 선지자입니다. 삼중직이란 어, 구약의 제사장, 왕, 그리고 선지자, 이 세 명을 가리키는데, 이 세 가지 직분을 가리키는데 공통점이 무엇이냐면은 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왕을, 왕이 세워질 때 기름 부음을 받고, 제사장도 기름 부음을 받고, 선지자도 기름 부음을 받아요. 하나님께서 택한 자, 하나님께서 선택, 하나님께서 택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기름 부음인데, 그거를 신약의 말로 바꾸면 뭐가 될까요? 그 기름 부은 자가 곧 그리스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을 때 무엇을 우리가 믿느냐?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직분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 세 가지 직분 중에 오늘 첫 번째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은 선지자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선지자 사역을 이 땅에서 그리고 지금도 감당하고 계십니다. 구약의 선지자는 여러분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선지자 하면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오해가 무엇이냐면은 선지자는 미래를 점치는 사람, 뭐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선지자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선지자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말씀에는 뭐가 있어요? 구원이 있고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관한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전달하는 대변인이 바로 선지자였던 거예요.
물론 그 뜻에는 미래적인 것이 분명히 있어요. 미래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래적인 요소는 어느 맥락 속에 있는가? 구원과 심판이라는 맥락 속에 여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한마디로 어떤 누구냐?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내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였다라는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광을 전한 사람인데 그 원형, 그 일 호가 누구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모세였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을 등, 하나님의 등을 본 사람이에요. 모세는 선지자가 사역할 때 근거가 되는, 기초가 되는 율법을 그가 받은 사람, 수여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요, 고별설교에서 어떻게 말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내실 것인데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이렇게 고별설교를 했어요. 그 이후로 선지자는 계속해서 등장했죠. 등장하다가 마지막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바로 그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선지자 되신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아니라 모세보다 더 뛰어나신 선지자가 바로 예수님이세요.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등만을 봤지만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세요. 다시 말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모세보다 더 뛰어난 선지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이 육신되어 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말씀이 육신되었다, 되었다라는 뜻은 예수님이 워드라는 다 의미가 아니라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을 가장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밝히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말씀이 육신되었다는 의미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계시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계시했는데 누구보다 더, 모세보다 더, 이전에 어떤 선지자보다 더 하나님을 가장 분명하게, 가장 풍성하게, 가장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계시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말씀이 육신되었다라는 그 말씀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도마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도마가 예수님한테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아버지를 보여주세요라고 했을 때 뭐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본 것이 이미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은 계속되죠. 예수님은 뭐예요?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고 이렇게 선포했어요. 선지자들은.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선포하셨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큰 권세로 이 땅에서 선지자직을 수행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이나 뭐 여러 가지 공관복음서에 등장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이 사람의 권세와 같지 않다. 이러한 권세를 본 적이 없다라는 고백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을 계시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가장 밝히 드러내신 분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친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가 되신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날, 마지막 날에, 이 마지막 날은 예수님 오심부터 종말 때까지 말해요. 이 마지막 날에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셨다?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최고의 선지자이고 예수님이 또한 선지자의 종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신약에 오면 구약과 같은 선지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먼저 적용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로 적용할 것은 오직 예수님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계시해, 계시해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알아야, 예수님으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오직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알 때, 우리가 예수님을 동행할 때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뭐라 그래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아는 빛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거는 분명히 알아요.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돌아가셨다는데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은 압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계신 것은 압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진짜 종종 있어요. 그런데요, 이거는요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이 믿음은 종교성일 가능성, 종교심일 가능성이 큰 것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을 결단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 아까 말씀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에, 나와 함께 예수님이 계실 때에 우리는 은혜와 진리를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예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알고, 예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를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럼이라는 신학자는요, 하나님 아는 지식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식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으로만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고, 예수님으로만 하나님의 자녀의 관계를 누리고, 예수님으로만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하고, 예수님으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송 제목처럼 이 고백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뿐이네 라고밖에 우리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가 때때로 최고의 선지자이시고 최고의 교사이신 예수님보다 다른 것에 우리의 눈과 귀를 집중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최고의 선지자가 우리 안에 계신데, 예수님의 가르침이 가장 큰 가르침이고 하나님을 가장 밝히 보이시는 것인데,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어떠한 것을 의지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극단에서는, 한쪽에서는 신비주의가 그래요. 신비주의는 여러 가지 방법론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막 여러 가지 희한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려고 하는 것이 그 극단이 뭐예요? 신비주의예요. 그런데 반대편의 극단이 또 있어요. 그 극단은 뭐냐면요, 그것은요, 전통주의라는 거예요. 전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신비로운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전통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예수 선생 되신 예수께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신데 우리는 여전히 헛된 것을 붙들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여러분 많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행해졌던 여러 가지 보편적인 것들, 고정관념들, 이것이 이제 전통으로, 정통, 전, 정통으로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경우인데, 교회의 전통이라는 것이 때로는 여러분 성세, 선생님 대신, 우리의 교사 대신, 선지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빼앗길 때, 빼앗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논쟁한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어요. 그런데 논쟁의 주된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논쟁의 주된, 주된 내용은 장로들의 유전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장로들의 성경 해석, 바리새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자기네들의 정결법, 기타 등등 자신들의 정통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정통이 틀렸다, 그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지만 네가 왜 우리 정통을 무시하냐 하면서 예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오늘날도 여전히 있음을 우리는 여러분 부인할 수가 없어요. 많은 교회의 모습들이 이 모습에서 여러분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물론 여러분, 전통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전통이나 자기들이 해왔던 보편적인 것에 빠져버려서 그것에 함몰되어서 그것이 진리인 양 붙들고 있다는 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것을 안 하면 마치 내가 죄인이 되는 것 같고, 그것을 안 하면 내가 하나님이 미워하실 것 같은 착각 속에 빠지게 하고, 그 전통대로 행하지 않으면 바른 신앙이 아니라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보다 더 중하게 여긴다라는 것이에요. 진리가 아님을 알면서도 그것을 버리지 못하는 고집을 부릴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교회의 카페트에 여러분 빨간색이어야 해요? 파란색이어야 해요? 어떤 게 맞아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죠. 취향의 문제죠. 근데 교회 색깔 파란색으로 바꾸면 난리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교회 뒤에 지금은 없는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커튼 같은 것들이 쳐져 있었어요. 교회마다. 그 커튼 치면은 하나님이 싫어하세요? 그거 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는 것인가요? 하나님한테 불경한 것인가요? 그런데 왜 그거 치웠다고 교회에서 싸움이 날까요? 전통주의에 빠져서 그래요. 내가 해왔던 것, 내가 지켜왔던 것, 그것이 맞는데 그거를 안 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것 같고 교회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전통주의에 빠졌는가 안 빠졌는가 그거를 확실히 아는 방법은 뭐냐면요, 내가 여러 교회를 옮겨 다니다 보니까 공통적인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요, 옛날엔 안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 예전엔 우리는 안 그랬어요. 조심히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요, 전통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요, 사람이 문제예요. 사람은 그 습관 자체에, 전통 자체에 빠지기가 너무나 쉬워요. 그래서 그것이 정답인 것처럼 여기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안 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바로 사람의 특기예요. 특기 그게. 그래서 종교개혁, 종교개혁을 한 사람들은요, 이러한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무슨 말을 남겼냐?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남겼어요. 되게 유명한 말이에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된 교회야 된, 개혁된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자기네들도 자기네들이 개혁했지만 그 개혁이 나중에 정통으로 변해서 그 정통에 자신도 함몰되어서 로마 카톨릭처럼 되어버릴 확률이 많다라는 것을 분명히 자기도 인식했기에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고민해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어떤 것이, 내가 지키고 있는 어떤 정통적인 것이, 그것이 여러분 과연 예수님의 가르침에 참된 것인가? 이거를 생각하지 않으면 그것에 빠져버리고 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나 스스로를 개혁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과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앙의 패턴이, 내가 하고 있는 이 우리 청년부의 이 전통이 정말로 예수님의 가르침에 합당한 정통인가? 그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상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가깝게, 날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집중해서 아닌 것은 거두어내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그래서 우리의 자신을 더욱더 예수님의 가르침에 가깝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선지자 되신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가르침 외에 어떤 것도 그 자리에 올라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전통은 존중되어야 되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예수님보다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동산교회 원로 목사님이 그래서 이 얘기를 자주 하셨대죠. 무엇이 중한디? 그 얘기를 되게 자주 하셨대요. 뭐가 중요하냐는 거지. 뭐가? 전통이 중요하냐, 예수님의 가르침이 중요하냐? 나의 사고방식이 중요하냐, 예수님의 가르침이 중요하냐? 내 생각이 중요하냐, 예수님의 가르침이 중요하냐? 그 질문을 항상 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 청년부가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항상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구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참된 제자인 것이에요. 이러한 참된 제자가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진리를 선포하심으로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그러면 지금은요, 지금도 예수님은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하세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뭐라고 가르쳐요? 뭐라고 가르쳐요? 내가 가면 누가 오신다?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한다라고 요한복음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가르치신다는 것은 결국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이니 누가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성령께서 오늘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진리, 우리를 진리의 길로 가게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진리대로 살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이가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그 성령께서 무엇을 통해서 하시는가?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정확하게 기록된 말씀을 성령께서 사용하셔서 오늘 우리를 가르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말씀을 비추시고 우리의 마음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전 과정 가운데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도라는 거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이와 같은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요, 예언이 필요가 없어요. 성경에 이미 충분한 예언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데 충분한 예언의 말씀이 이미 성경에 다 있어요. 그런데 요즘에 무슨 신사도니 어쩌느니 은사주의니 하면서 무슨 예언을 하러 다니고 뭐 그거를 들으려고 다닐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미 성경에 우리에게 기록되어져 주셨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믿어야 할 바, 하나님의 뜻을 밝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문제는 우리가 말씀을 보지 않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으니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지 않으시는 거죠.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비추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주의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조명하시고 확신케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은 보지 않고 기도는 하지 않고 엄한 것을 붙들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정말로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지도를 받고 싶습니까? 오늘도 폭풍 가운데 이 찬양했는데 정말로 폭풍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기본적으로 말씀을 봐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도 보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찬양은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리라, 거짓말이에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디모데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읽고 권하고 가르치는 일에 창념하라, 전념하라. 그러면 그 말씀을 듣는 자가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서 동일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지자직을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 다스림, 이 가르침을 받아야 할진대 기도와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여러분, 기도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지도를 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길과 진리 되시는 예수님 따라 날마다 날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의 결론을 소요리 문답 이십사 번을 읽고 마무리를 할게요. 제가 문하면 여러분들 답하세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시나요? 그리스도의 말씀과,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자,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은혜.